쉰세 명 탑승 인니 잠수함 해저 육백에서 칠백 미터 실종. 참사 우려. 자카르타. 연합뉴스. 성혜미 특파원. 쉰세 명이 탑승한 인도네시아 해군 잠수함 낭갈라함이 발리섬 인근 해역에서 실종된 지 이틀째에 접어들었다. 인도네시아 군 당국은 최대 잠수 가능 깊이가 이백여 m인 낭갈라함이 해저 육백에서 칠백 미터에서 마지막으로 포착됐다고 밝혀 참사가 우려되는 상황이다. 이십이일 인도네시아 해군 발표 등에 따르면 낭갈라함은 전날 오전 세 시께 발리 해역에서 어뢰 훈련을 위해 잠수한 뒤 연락이 끊겼고 그로부터 이십사 시간이 넘게 지났다. 낭갈라함은 사십 년 전인 천구백팔십 년 건조된 독일산 재래식 천사백 톤급 잠수함으로 대우조선해양이 구 년 전인 이천십이 년 성능 개량 작업을 해준 잠수함이다. 낭갈라함의 정원은 서른네 명이지만 훈련에는 쉰세 명이 탑승했다. 해당 잠수함이 마지막 포착된 지점은 해저 육백에서 칠백 미터 지점으로 발표됐다. 사고 잠수함이 기동하던 곳으로 추정되는 해역에서는 유출된 기름이 발견됐다. 현지 매체들은 낭갈라함이 잠수 중 침수가 발생하면서 전력이 끊기고 통제력을 잃어 가라앉았을 가능성이 크다고 전했다. 에이에프피통신은 낭갈라함은 재래식 잠수함이라서 최대 잠수 가능 깊이가 이백오십 미터이다. 칠백 미터까지 내려갔으면 부서졌을 것이라고 보도했다. 또 다른 잠수함 전문가도 현존하는 최신 잠수함의 최대 잠항 심도가 칠백에서 팔백 미터 정도라며 낭갈라함은 건조한 지 사십 년이 된 재래함이어서 백오십에서 이백 미터 안팎이 잠수 한도 최대치로 보인다고 말했다. 이어 잠수함의 경우 침수되는 상태로 심해로 가라앉으면 선체가 찌그러졌을 가능성이 있다며 심해 칠백 미터에서 동력을 잃은 잠수함을 물 밖으로 끌어올릴 방법은 없다고 덧붙였다. 올해 일월 자카르타 앞바다에는 예순두 명이 탑승한 인도네시아 스리위자야 항공 국내선 여객기가 추락해 전원 사망했으며 당시 사고기가 산산조각난 수심은 이십삼 미터 정도였다. 인도네시아 군 당국은 전날 오후 낭갈라함의 연락 두절 사실을 공개하고 실종 예상 지점에 음파 탐지 장비를 갖춘 군함 두 척, 해저 광산 탐지선 등을 포함해 사백여 명의 인력을 투입해 수색 중이다. 인도네시아 해군은 싱가포르, 호주, 인도 등 여러 국가에서 수색 작업에 협조하고 있다고 전했다. 인도네시아 군 당국은 실종된 승선원 쉰세 명의 명단을 공개하지 않고 있으나 일각에서는 훈련을 참관하기 위한 현지 언론인 등 민간인이 섞였다는 말이 나오고 있다. 또 당시 어뢰훈련에 대우조선해양과 인도네시아 국영 팔조선소가 공동 건조한 잠수함 알루고로함 등이 참여했다는 소식도 전해진다. 인도네시아 군 당국은 이날 오전 낭갈라함 수색 상황에 관해 브리핑할 예정이다. 한편 실종된 낭갈라함은 이백구 급 잠수함으로 인도네시아는 천구백팔십 년 독일에서 건조된 이백구 급 잠수함 두 척을 천구백팔십일 년 인도받아 각각 짜끄라, 낭갈라라는 이름을 붙였다. 대우조선해양은 이천사에서 이천육 년 짜끄라함 성능 개선 작업을 했고 낭갈라함은 이천구 년 십이월 인수해 전투체계, 레이더, 음파 탐지기 등 주요 장비를 신형으로 교체하고 선체를 절단해 탑재 장비를 정비한 뒤 이천십이 년 일월 인도네시아에 인도했다. 인도네시아 현지 매체들은 실종된 낭갈라함을 한국 업체가 개량했다는 점도 함께 보도하고 있으나 개량 작업 후 구 년이 지났고 대우조선해양이 인도 후 추가 정비 등에는 관여하지 않았다. 이메일 주소 저작권자 연합뉴스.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